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 외교관들과 대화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국 우즈베키스탄과 관련된 질문들을 올려주셔서 그것에 대한 답변을 받기 위해 대사관으로 왔습니다. 저도 대사관은 처음이라 많이 떨리네요. 외교관분들께 직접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질문들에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좋지요. 이제 우리 대화를 시작할까요? 참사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미라 라카키님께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자크 국립대학생입니다. 외교관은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그리고 꼭 필요한 외교관 능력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예, 저는 대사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지환 참사관입니다. 저는 작년 팔월부터 근무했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의 양자관계, 그 다음에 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의 의회관계, 그 다음에 그 외에 한, 아, 우즈베키스탄이 다른 국제기구나 아니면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 대해서 하는 것도 관심 있게 보고, 어, 관찰하고 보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외교관으로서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사교성, 어, 두 번째는 언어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교성은 우리 외교관들은 계속 이 년이나 삼 년 단위로 계속 나라를 옮겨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만나는 사람의 대부분은 처음 만나는 사람인 경우가 많아요. 이건 보통 사람하고 좀 다른 경우죠. 보통 사람은 친구 위주로 만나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을 계속 만나지만 저희는 처음 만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예, 특히 처음 만나는 사람하고 어떻게 편하게 지낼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 그렇지 않으면, 어, 외교관 생활할 때 많이 힘듭니다. 그리고 그 상대편도 좀 힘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언어 능력인데, 어, 우리가 자기 나라에서만 살고 있으면 자기 나라 말만 하지만 보통은, 어, 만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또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하고 의사소통을 하려면 자기 나라 말 위에 다른 나라 언어를 쓸 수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언어 능력, 그 두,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사교성, 두 번째는 언어 능력이 중요한 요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하신 어떤 언어가 가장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한국 외교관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근무했던 곳에서 다시 근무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 나라 언어를 아주 잘하면 좋겠지만 사람의 능력이 제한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꼭 필요한 언어를 한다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가장 널리 사용되는 언어인 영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유엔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공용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러시아어나 중국어나 일본, 어, 아랍어나 뭐 프랑스어나 그 다음에 스페인어 등이 있는데 그런 언어를 한 가지 더 습득하면 좋다고 생각이 되고, 저 개인적으로는 어디 가서 근무를 하든지 간에 그 나라 언어를 어, 제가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항상 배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어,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상대방 문화와 언어에 대해서 제 나름의 이제 존경감을 표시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알아들으면 그 전혀 못 알아듣는 거랑 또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주우즈베키스탄 대사관에 근무하는 구광일 영사라고 합니다. 저는 고려인 동포 관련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기타 우리 한국 여기 재외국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민원 서비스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한국 여권 관련 업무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더시티무로프 바룹께서는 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존경하는 주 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 외교관 분들께서는 어느 나라에서 근무하셨습니까? 우즈베키스탄에서 근무하는 곳이 어떻습니까? 우즈벡에 대해 어떤 감동을 받으셨습니까?
어, 저는 지금 우즈베키스탄이 네 번째 어, 대사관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처음, 제일 처음에 갔던 데는 벨라루스라는 어, 국가에서 첫 번째 어, 공관 근무를 했고요. 두 번째가 시드니, 그 다음에 네팔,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 네 번째 어, 공관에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여러 부처에서도 나와 계시고 외교부 출신들도 많으신데 각자 커리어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러시아어를 조금 할 줄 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아이에스 지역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특히 우즈베키스탄에는 아주 관심이 많아서 항상 오고 싶었던 곳인데 이렇게 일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어, 저희 대사관의 다른 외교관 분들도 여러 나라들에서 근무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영국의 헝가리에서 근무하신 분도 계시고 또 뭐 다른 여러 나라들에서 근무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 우즈베키스탄에서 근무하고 어, 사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여건인 것 같아요. 저희 거의 한 백팔십여 개의 대사관들이 있는데 우즈베키스탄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맛있는 음식도 많고 생활도 굉장히 어, 편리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치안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즈베키스탄 사람이 친절하고 어, 굉장히 한국하고 어, 관계가 좋기 때문에 다들 우즈베키스탄에 어, 근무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즈베키스탄에서 감동 뭐 이런 것보다는 전 아주 오래전에 지금 한 이천삼 년이니까 한 십칠 년 전에 우즈베키스탄에 어, 인연을 맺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저는 세계경제외교대학교에서 코이카 봉사단원으로 와서 어, 한국어 선생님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어, 그때 제가 가르쳤던 많은 제자들이 어, 아직도 우즈베키스탄 사회 곳곳에서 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굉장히 그게 뿌듯하고요. 가끔 요즘 제 만나면 굉장히 옛날 얘기도 하고 하는데, 음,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우즈베키스탄에 와서 근무를 하고 싶어 하고, 또 저는 지금 여기 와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우즈베키스탄 저한테 제이의 고향같이 어, 따뜻하고 언제나 보면 흐뭇한 곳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저도 이제 계속 어, 우즈벡을 떠나더라도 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이 더욱 더 친해지고 우리 한국 사람, 우즈벡 사람들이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서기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주 우즈벡 한국대사관에서 경제 업무 담당하고 있는 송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부라노바 페루자님께서 하셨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으로 수출하는 제품 품목이 궁금하는데요. 원래 한국에서 우즈벡으로 수출이 많은데 혹시 반대로 한국으로 우즈벡 제품의 수입이 늘고 있는지를 더 알고 싶습니다. 체크할 수 있다면 어디에서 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질문하신 것처럼 양, 양국 간에는 교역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우즈벡 정부가 과감한 경제개혁하고 시장 개방을 이제 추진하면서 교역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요. 우즈벡에서 한국으로는 석류라든가 체리 같은 농산물을 비롯해서 어, 면펄프 같은 섬유 제품 등 다양한 제품이 지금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약간 교역이 줄고는 있는데 향후 코로나가 회복 극복이 되고 나면 양국 간 교역이 더 활발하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양국 간 무역 통계 관련된 어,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문의를 하셨는데요. 아, 관련 통계는 한국관세청에서 운영하는 수출입 무역 통계 사이트나 아니면 또 한국무역협회 무역 통계 포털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바호드르 아모노브님께서 하셨습니다. 포스코대의, <clears throat> 포스코대우의 태양광 패널 제조 사업 진행 상황이 궁금합니다. 한, 그리고 한 우즈벡 무역 협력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양국 간에는 전력, 가스화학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한국 기업과 협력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수르길 가스화학 플랜트라든가 탈린바잔 발전소, 타이아타시 발전소 같은 대형 프로젝트들이 한국 기업이 참여해서 성공적으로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현재는 지티엘 가스화학 플랜트 건설 사업이라든가 아, 다양한 사업들이 또 한국 기업이 참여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그 태양광 발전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그 무바락 발전소 현대화 사업 같은 경우에도 한국 기업이 참여하는 방안이 지금 현재 논의가 되고 있고 앞으로 또 양국 간 협력이 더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양국 간 교역 측면에서 보면은 한국은 우즈벡의 네 번째로 큰 교역 파트너고요. 양국 간 교역 규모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이 우즈벡 정부에서 추진하시는 더블유티오 가입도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 또 양국 간의 에프티에이 체결도 검토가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앞으로 어, 양국 간의 교역이 더욱 증대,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됩니다.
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 경찰 영사 김문재 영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문재 연사님께서 올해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장 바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밀레나님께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아주 힘든 상황인데 코로나 증상이 있으면 어디로 찾아가야 되는지, 우리 그리고 우리가 주의할 점이 어떠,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코로나 증상이 있을 경우 어, 집에서 머무르시면서 다른 사람들과 접촉을 삼가해 주시고요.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로 컨디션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집에 다른 가족들하고 같이 거주하신다면 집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손을 자주 씻고 개인 물품을 가족들하고 함께 쓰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가벼운 증상이 아닌 호흡곤란 같은 응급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의사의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으셨으면은 주재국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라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대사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대사관 긴급전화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라며, 우리 대사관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위해서 한국의 국군의무사령부 화상상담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모바일 심리지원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랜 격리기간에 필요한 음식이나 위생용품 등 필요한 물품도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병원 진료가 필요하시면은 적절한 병원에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병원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우라자이바 아르투르님께서는 하셨습니다. 우즈베크인이 우즈벡에서 받은 운전면허증으로 한국에서 운전할 수 있나요?
네, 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은 지난 이천십오 년 양국 간 상호 운전면허 인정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인이 우즈베키스탄에서 받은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한국에 가셔서 각 지역마다 있는 운전면허 시험장에 우즈베키스탄 운전면허증을 제출하시면 한국의 운전면허증으로 교환해 드립니다. 그 교환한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한국에서 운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사관에서 국방무관으로 근무하는 박안서 대령이라고 합니다. 어, 우즈벡에 온 지 두 달이 지났는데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화창한 날씨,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 또 맛있고, 어, 영양가 있는 우즈벡 음식과 과일에 반해서 우즈벡에서 오랫동안 일하고 싶습니다.
군대에 대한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이간베르디예프 노들과 보다고지 세르굴로바님께서 질문을 해주셨, 해주셨습니다. 저는 한국의 병역의 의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한국 남자들이 군대에 가는지, 그리고 병역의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예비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먼저 대한민국의 병역에 대하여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대한민국 병역법에는 어, 국민 개병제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서는 모든 국민은 법률에 의하여 국방의 의무를 진다고 규정하고 있고, 대한민국 병역법에는 대한민국 남성은 병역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여야 한다고 명시함으로써 국민 개병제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특수한 안보 상황과 관련이 있는데, 어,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오 년 독립 이후에, 어, 주변국의 도전과 또 북한의 위협을 이기면서 한반도의 평화를 유지해 왔습니다. 어, 대한민국 모든 남성은 의무적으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해야 하고, 그 기간은 조금의 변화가 있긴 하지만, 어, 금년도 유월 이일부터, 어, 십팔 개월로, 어, 이십일 개월에서 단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만약에 군대 다녀오면 대학에 입학할 때 특권은 있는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아, 네. 아, 안타깝게도 대학 입학의 특례와 같은 그런 특혜는 없습니다. 아, 아마 많은 젊은이들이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있을 텐데 일부 혜택은 있습니다만은 대학 입시에 특례를 주는 것 같은 큰 혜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소수의 어, 젊은이들이 군에 가는 것이 아니고 모든 대한민국의 남성들이 군에 가야 되는 체제이기 때문에 어, 가지 않은 경우에 처벌은 받을 수 있지만 간다고 해서 특별한 혜택은 어, 없는 사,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대한민국 젊은 남성들에게 굉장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지만 이들의 헌신과 충성심이 모여서 지금의 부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젊은이들의 헌신과 충성에 대하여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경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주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운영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강유민 이등서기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히라히께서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울산대학교에서 국제관계 전공으로 공부하고 있는 이 학년 대학생입니다. 제가 앞으로 울산대학교를 졸업한 후에 한국에 있는 대사관에서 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대사관 같은 곳에서 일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배워야 합니까? 어떻게 하면 일할 수 있습니까? 앞으로 한국에서 계속 일하기 위해서 어떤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까?
네, 주, 어, 한 우즈베키스탄 대사관에서 일하시고 싶으신 거잖아요. 일단은 이제 그쪽에는 그쪽 나름대로의 그런 채용 기준이 있겠지만 저희 어, 그 우리 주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어, 대사관에서 일을 한다는 건 두 가지 종류가, 어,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외교관으로서 대사관에서 일을 하는 거고, 어, 다른 한 가지는 행정직원으로서 일을 하는 건데, 제 생각엔 아마 외교관이 되려면 어떻게 하, 해야 되는지는 다른 분들이 이미 많이 설명을 해주셨을 것 같아서 제 업무랑 좀 관련이 있는 행정직원으로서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음, 행정직원이라는 거는 어, 외교 업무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하는 대사관의 그 외교 업무가 어떻게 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들인데요. 일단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거 두 가지는 언어 능력이랑 그리고 그 양국 간의 문화와 그 차이를 이해하는 하고 있는 그런 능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어 능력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그 외교 업무를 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소통들이 있잖아요. 뭐 문서로 하든 전화로 하든 이렇게 만나서 대면으로 하든 아, 그때 필요한 음, 정보를 정확하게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의 뭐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필요하면 통역이나 정식으로 통역이나 번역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문화를 이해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 하면 음, 이제 외교 업무라는 게 어, 그러니까 사람 결국 사람이 하는 국가 대 국가의 그런 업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이런 그 기계적인 소통을 넘어서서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 그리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려면 문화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이렇게 이제 일을 진행하면 좀 일이 매끄럽게 진행될 수가 있어서 이제 그 단순히 뭐 한국에 대한 관심과 애정뿐만 아니라 본인 나라 우즈벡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들도 잘 알고 있고 한국과 어, 우즈벡이 어떤 면에서 똑같은지 어떤 면에서 차이가 나는지 이런 걸 잘 이해하고 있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냥 단순한 능력들도 되게 중요하지만 뭐 어, 본인이 맡은 업무를 적극적으로 끝까지 해내는 책임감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런 것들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대사관에서 일하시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되고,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제일 만나보고 싶은 분은 사실은 서기관님이신데요. 저는 개인적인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지금 사 학년 대학생인데 어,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우리 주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음, 물론 너무 흥미로운 작업이지만 동시에 큰 책임, 책임을 필요한 곳, 직업입니다. 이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이, 이 꿈을 이루기 위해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의해야 될 점이요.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주의해야 될 점. 음, 일단 제가 어, 말씀드린 대로 어학 능력을 잘 갖추시고 어, 그 우즈베크어뿐만이 아니라 아니 한국어뿐만이 아니라 본인 모국어도 어, 훌륭한 능력을 갖추시면 좋을 것 같고 하기보다는 좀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사진 관련 질문으로 제일 인기가 많으시고 우리 우즈베크인들은 가장 만나고 싶은 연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왔습니다. 연사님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연사님께 질문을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많은 유사, 유학생들은 하는 질문인데요. 한국 대학에서 입학 허가를 받은 유학생인데 코로나로 비자를 못 받고 있습니다. 언제 비자 발, 발급이 재개됐나요?
네. 주우즈베키스탄 한국대사관 정길수 영사입니다. 어, 현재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인해 우즈베키스탄에서 대한민국에 입국이 가능한 사증은 대부분 중단된 상황입니다. 향후 한국과 우즈벡의 코로나 확진자 상황을 고려하여 우리나라 방역당국에서 결정되면 다시 비자 발급 재개를 알려오고 그 사항을 홈페이지에 공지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무로트전 마바조노브님께서는 하셨습니다. 저는 한국에 등록하여 예나인으로 취업 중 중요한 일로 모국에 왔다가 한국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갈 수 있, 다시, 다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음, 현재 등록 외국인은 재입국은 가능한 상황이지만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직항 노선에는 현재 외국인 탑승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 입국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음 질문은 다문화 가정 분야에 관련 질문입니다. 한국에 남편과 자녀가 있는데 다문화 가정입니다. 저만 우즈벡에 있는데 저도 한국에 갈 수 있나요?
네, 우선 먼저 가능하고요. 대한민국 국민의 배우자와 자녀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비자 발급 및 항공기 탑승이 가능합니다. 만약 비자를 보유하고 있다면 우리 대사관에서 지정한 검사기관에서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를 한 후에 음성확인서를 사십팔 시간에 발급받고 탑승하시면 되고, 한국에 도착 후에도 입국 심사 시 제시해야 됩니다. 또한 한국에 도착 이후에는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하셔야 되고, 만약 자가격리를 못한다면 일일 최대 십오만 원 비용을 부담하면서 시설에 그 위 기간 동안 격리를 해야 합니다. 또한 각 지역별로 해외 입국자에 대한 조치가 다르니 사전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질문은 사답 샤라버님께서는 질문하셨습니다. 비즈니스로 한국에 자주 출입국하다가 현재는 못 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사업상 방문이 가능한가요?
네, 지난 삼월부터 단기 방문 비자의 효력은 일시 중단된 상황입니다.
어, 만약에 중요한 사업상 목적으로 한국에 방문을 희망하신다면 단기 방문 사증을 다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건강상태 확인서, 그리고 십사 일의 의무심사기간, 그리고 사십사, 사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유선 확인, 코로나 십구 검사서 등이 필요하니 우리 대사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